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쏠결캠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프로그램은 극심해진 비연애, 비혼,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한 국가 차원의 결혼장려 프로젝트입니다. 날이 갈수록 모쏠결캠 인기가 치솟고 있어요.
네, 맞아요. 제 지인분들도 다음화 어떻게 됐는지 계속 연락이 와요.
시청자 여러분들 성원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현재까지 커플 매칭률 백 퍼센트를 달성했으며
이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지 새로운 시즌 함께 보시죠.
나는 모태솔로지만 결혼 숙려 캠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캠프에서는 주인의 성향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에이아이 펫을 통하여 외모, 성격, 가치관, 식습관 등을 분석하여 결혼 성공률이 가장 높은 커플 매칭을 추천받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수, 광수, 옥순, 상철. 이야, 이번 시즌도 이름이 아주 찰떡이에요. 사실 첫인상보다는 첫 데이터 분석, 그게 중요하거든요.
지금부터 에이아이 펫은 주인의 데이터를 공유하여 가장 맞는 결혼 상대를 분석해주세요. 개인정보는 짝 선택 이후 파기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쏠결캠의 가장 중요한 시간, 에이아이 펫의 데이터 분석 시간입니다. 자, 어떤 매칭 결과가 나올까요?
결혼 상대 매칭 데이터 분석이 끝났습니다. 참가자 여러분들은 숙소로 돌아가 에이아이 펫과의 대화를 통해 데이트 상대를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주인님, 주인님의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고합니다. 현숙님과의 합이 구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현숙님과의 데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아, 현숙님? 옥순님이랑 합은 어떤데?
옥순님과의 합은 십이 퍼센트로 식습관, 성향 등의 대부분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 난 옥순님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네가 그렇다 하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알겠어.
아, 상철님은 현숙님으로 가나요?
주인님, 분석 결과 상철님과의 합이 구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엥? 광수님이 아니고 상철님이라고? 잘못 분석한 거 아니야?
아닙니다. 주인님의 성향, 가치관, 이상형을 심층 분석한 결과입니다. 시뮬레이션 결과 가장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아, 그래? 내 느낌이랑은 또 다른가? 일단 네가 그렇다 하니까 상철님 선택해볼게.
커플 선택이 완료되었습니다. 각 커플들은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나눠보세요.
이번에도 역시 쌍방으로 선택이 이루어졌네요.
날이 많이 덥네요.
아, 네.
고기 좋아하세요?
아, 먹긴 먹는데 채식을 주로 해요.
음, 뭐지? 식성도 나랑 잘 맞는다고 했는데 다이어트 중이라 그런가? 아, 네. 여기 채소도 많은데 같이 드시죠.
아, 네, 감사해요. 그, 혹시 상철님은 취미가 뭐예요?
저는 시간만 나면 하이퍼루프 타고 여행을 주로 다녀요.
엥? 액티비티 좋아하나? 난 집돌이 좋아하는데 그냥 티비 나오니까 하는 말인가?
자, 각자 데이트가 끝나고 모쏠들이 한자리에 모였네요. 상철님, 저랑 대화하러 나가실래요?
어, 아, 네, 좋죠.
이제 곧 취침 시간입니다. 저녁 인터뷰를 끝내고 모두 방으로 돌아가 주세요.
현숙님과의 데이트는 어땠나요?
음, 아직은 이성적 끌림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데이터상으로 확률이 워낙 높아서 저랑 잘 맞으시겠죠?
상철님과의 데이트는 어땠나요?
괜찮은 분이라고 생각은 들어요. 음, 내일 더 대화 나눠보려고요.
아무래도 본인 느낌보다는 데이터를 믿는 게 안전하죠.
아, 아직 잘 모르겠어. 진짜 나랑 그 사람이 이루어지는 게 맞아?
네, 두 분의 성향은 정말 잘 맞습니다. 아직은 첫 만남이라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숙님과 데이트 중 주인님의 목소리, 체온, 심박수를 측정해 보았을 때 주인님은 현숙님께 매우 큰 이성적인 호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가? 알겠어. 에이아이가 틀릴 리가 없지.
최종 선택 시간입니다. 모태솔로 분들은 이곳 솔로나라 밖에서도 인연을 이어나갈 분을 선택해주세요.
이곳에서 제가 꿈꾸던 이상형을 만났습니다. 행복한 시간을 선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비혼 비연애주의였던 제가 이곳에 오자 그동안의 제 생각이 틀렸단 걸 알았습니다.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이번 시즌도 백 퍼센트 커플 매칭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는 모태솔로지만 결혼장려 캠프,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해석. 이천백 년 에이아이 펫으로 외로움이 사라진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 모솔을 선택하고 심각한 저출산이 발생한다. 나는 모태솔로지만 결혼 장려 캠프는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비밀 프로젝트이다. 에이아이 펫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확률을 분석한 것이 아니고 주인의 생체 데이터를 통해 디엔에이상으로 건강한 아이가 태어날 수 있는 남녀 조합만을 분석했다. 그래서 실제 상철과 현숙이 데이트를 할 때 서로 맞지 않는 부분이 나타났던 것이다.
정부는 에이아이 펫을 활용하여 건강한 아이가 태어날 확률을 높이기 위해 참가자들을 가스라이팅하고 다른 이성과의 대화를 차단했다. 더 나아가 에이아이 펫이 주인의 뇌까지 조작하는 brainwash로 결혼까지 이어지도록 참가자들을 세뇌시켰다. 따라서 성향이 전혀 맞지 않는 사이임에도 백 퍼센트의 커플 매칭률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치를 달성했다. 에이아이에게 과하게 의존하게 된 사람들은 그들의 사랑조차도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하는 세상을 맞이하게 된 것이다.